천일청 상궁은 순종의 마지막 순간을 지킨 것으로도 유명한데 순종의 임종 순간 곁을 지킨 사람은 의료진 지밀상궁인 김충현과 천일청 여사, 젊은 내인 손상궁과 장상궁 등 10명 내외였다고 합니다. 1934년 상궁 천일청이 이왕직 주전과장 이승묵에게 제출한 한글 청원서를 보면 본인의 질병이 위중해 목숨을 잃을 것 같으니 주전과장에게 자신이 죽은 후에 매사를 잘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. 순종승하 3개월 전 궁인들에게 지급된 급료의 내역서를 보면 망국의 왕실이라 하더라도 권례 체제는 옛 면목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김충현은 196원, 천일청은 176원의 급료를 받았습니다. 이 밖에 덕혜옹주의 생모인 귀인 복명당은 580원, 왕자를 낳았고 1960년대 초까지 생존했던 귀인 광화당은 480원, 왕자를 낳은 귀인 보현당은 280원을 받았습니다. 또 윤덕영의 관계로 40대 노처녀로 들어와 고종을 본 적도 없이 과부가 된 귀인 정화당은 280원, 완왕의 생모인 귀인 영보당은 200원, 1972년 사망하는 귀인 김옥기는 115원을 받았습니다.